맛이 되게 비슷합니다. 상당히 비슷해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구 한번 갔다 왔습니다. 야끼우동 한번 해볼게요. 흉내나 내보는 거지 뭐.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되게 빠르고 쉽게 소스화 시켜서 끝내보겠습니다. 그냥 제가 느낀 대로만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뭘 어떻게 다 똑같이 하고 따라 하겠습니까? 뭐 저 그 정도 수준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냥 우린 집에서 비슷하게 해먹자 그런 느낌이니까. 그리고 저처럼 못 가는 분들도 있잖아요. 뭐 멀리 못 가는 분들. 제가 느꼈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색깔이 들어가는 야채 같은 거는 들어가지 않았었고 이 대파만 들어갔습니다. 대파는 이걸 뭐 어슷썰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쭉 펴서 이런 식으로 썰었더라고요. 그렇게 준비 그냥 하시면 되고요. 대파의 양은 20g입니다. 20g. 이 목이버섯이 많이 들어가는데 전 겨우 두 개밖에 안 불렸는데 이 정도 들어가서, 만약에 꽁댕이 두꺼우면은 잘라내든 아니면 손으로, 목이버섯 있으면 사용하시고 없으면 굳이 사지 마시고 이렇게 꽁댕이 쪽을 이렇게 해서 그냥 툭툭 뜯어주세요. 그리고 양파 들어가더라고요. 양파는 제가 느낀 그대로만, 양파가 엄청 굵었어요. 의도는 잘 모르겠는데 되게 굵었습니다. 이 정도, 한 2cm? 이 정도로 두꺼웠고, 지금 저 양은 50g. 제가 느꼈던 거는 양파는 안 익었어요. 생양파를 그냥 줬다고 생각해도 과언은 아니었습니다. 이게 집집마다 다 다르겠지만 제가 먹었던 데 기준으로는 양파가 그냥 살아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씹으면은 그 양파에서 나오는 그 향, 그게 그냥 생양파의 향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볶지 않는다는 거는 확실해요. 제가 갔던 집 같은 경우는 일부러 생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오래 볶지 않는다? 주문 후 나오는 데까지는 한 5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리고 해산물은 솔방울 오징어 있잖아요. 솔방울 오징어. 그 솔방울 오징어하고 새우 들어있었는데, 저는 일단 솔방울 오징어는 맛에 영향을 주지 않고 제가 별로 좋아하는 식자재가 아니라서 저는 그냥 여기 집에 있는 거 생물 쭈꾸미 먹다가 남은 거 얼려놨던 거 그거 하고, 난 부르주아니까 이거 새조개 2개. 이거는 맛에 영향을 전혀 주지 않을 거니까 여러분들은 하다못해 해산물 안 넣고 돼지고기 넣으셔도 전혀 상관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배추입니다. 배추 뭐 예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아니고요. 약간 이렇게 무슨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 그냥 썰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좀 커요. 좀 크게. 대파는 이 알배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장에서 두 장 사용하시면 돼요. 재료 준비 끝났으니까 바로 볶아보겠습니다. 자, 조리를 하면서 하게 되면 저희가 이거를 야채를 대구 야끼우동처럼 그렇게 살려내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예 어느 정도 소스화를 시켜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편하니까. 제가 느꼈을 때 가장 컸던 부분들만 일단 설탕입니다. 설탕 1티스푼 5mm. 미원이에요. 이거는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 미원은 한 1.25? 4분의 1 티스푼이라 해야 되나? 요 정도. 미원 많이 넣으면 맛있으니까 그럼 많이 넣으세요. 그리고 이건 후추예요. 이 까만 후추 사용하셔도 되는데 전 후추향을 크게 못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 하얀 후추, 백후추로, 후추는 여러분 좋아하시는 만큼 넣으세요. 이거는 뭐 카운트를 하기가 너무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거라서. 이거는 소금입니다. 소금. 소금인데 소금은 그 미원이랑 양 비슷하게. 근데 미원보다 오히려 소금은 조금 넣으세요. 소금 많이 넣지 마세요. 지금 소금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뭐 가장 크게 생각했던 거는 이거예요. 굴소스. 굴소스 집에 있는 거 굴소스 1 tablespoon. 사실 지금 설탕 내가 느꼈던 걸로대로 하려면 조금 더 넣어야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냥 해볼게요. 해보고 설탕 더 넣어야 되면 조금 더 넣겠습니다. 카운트하면서 말씀드릴게요. 뭐 고춧가루나 그런 것들까지 다 넣어놓을 건 아니고, 이걸 그리고 만약에 섞어서 소스화를 시켜놓고 써도 되는데, 소스화를 하려면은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거를 분말을 녹여줘야지 소스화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냥 섞어서는 잘 안 녹으니까 물이랑 이런 거 넣고 약간 졸이듯이 끓이는 느낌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냥 덮어놓고 대용량으로 만들어 섞어놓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집에서 한 10번 먹을 거 지금 하는 양의 10배 이런 거는 그냥 하시면 되는 거고. 자, 바로 볶겠습니다. 웍이든 뭐든 팬 준비하시고 불 켜줘요. 일단 불 켜고 좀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릴게요. 좀 이따가 바로 고춧가루 넣을 건데 가능하면 고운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중식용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고운 고춧가루, 매운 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매운 거는 안 맵던데? 난 맵찔인데도 안 매웠어. 제가 느낄 때는 치킨 파우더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뭐 제가 그런 걸 어찌 알겠냐면은 뭐 크게 맛이 안 나가지고 치킨 파우더나 이런 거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꿀팁을 드리자면 치킨 파우더, 즉 치킨 스톡 아니면 액상 이런 것들 사용하시면은 솔직히 맛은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모르겠어. 내가 조미료에 환장한 인간이니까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한번 달궈줘야 돼요. 이거를 달궈줘야 돼요. 왜냐면 야채는 솔직히 진짜 하나도 안 익었거든. 근데 재밌었던 게 불맛이 나더라고. 불맛이. 근데 화유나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 당연히 중국집에서 화유 쓰면은 이상한 거지. 자, 이게 연기가 나잖아요. 연기가 나면은 그냥 불 꺼요. 불 끄시고, 집에서 하는 버전에서 너무 또 설거지랑 이런 게 막 주변에 너무 또 더러워지면 짜증나잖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저는 여기 이런 거 설거지도 안 하고 그냥 하죠. 식용유 부어줍니다. 식용유를 하나, 둘, 식용유 2 tablespoon을 넣어주고, 이제 이 상태에서 얘가 차가운 식용유가 들어갔으니까 열이 팍 떨어졌을 거다. 그렇진 않죠. 근데 우리가 쓸만한 열이 이제 된 거예요. 제가 느낄 때. 이 상태를 처음에 다시 불 켜줍니다. 불 켜주고 저는 이렇게 넣을게요. 여기서 바로 그냥 마늘도 2분의 1 티스푼, 1티스푼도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 간장도 2분의 1 티스푼 이렇게 넣으세요. 그냥. 그리고 섞어. 요거 섞은 다음에 바로 대파 넣고, 재수없으면 타니까 마늘 같은 거 태우지 마시고 바로바로 다 넣으세요. 다. 해산물도 넣고 배추도 넣고 섞어줍니다. 섞어. 막 이거 불 붙이고 막 이럴 필요는 없고요. 아, 나 마늘 조금 탔다. 조금 탔는데 여기서 저희는 딱 한 가지만 넣을게요. 저 단맛이 저기에서 저거 같으면은 단맛 때문에 그냥 미림 넣고 이렇게 이렇게 살짝 섞어줍니다. 섞어주고 고춧가루 1 tablespoon 넣은 다음에 여기서 막 섞으면은 고춧가루 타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물 반 컵 준비해 놓으시고 고춧가루 섞기 전에 물 좀 넣으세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한번 넣어주고 섞어. 이게 섞이면서 얘네들이 잘 묻힌다? 그러면서 이 기름 때문에 좀 볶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이 정도에서 태우면 안 되니까 절대. 바로 또 넣어. 10초밖에 안 볶고 뭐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시면 실패 안 할 거거든요. 웬만하면. 자, 야채가 살아있다 그랬잖아요. 자, 여기서 간 다 합니다. 그냥 다 넣어. 준비했던 거. 소스 넣고 다시 한번 섞어줍니다. 한번 살짝 볶는다라는 느낌이라 하나? 만약에 저처럼 이 자숙이 아니고 안 익힌 이 해산물을 쓰면은 얘네들이 살짝 익을 정도는 해줘야겠죠. 근데 얘네들 워낙 금방 익는 애들이라 특별히 없고, 이 상태에서 이제 거의 끝났어요. 이 상태에서 물 남았던 거 반 컵에서 그냥 넣어줍니다.
물 반컵 넣은 다음에 섞어요. 섞어서 끓여야 된다. 끓여야 되는데 어디가 끓여야 된다? 가운데. 섞었는데 옆에만 끓이니까 다 끓었나 보다 하면서 흥분해가지고 막 불 끄고 그러지 마시고, 섞으면은 가운데 안 끓다가도 이 뜨거운 것들이 일로 와서 다 섞여요. 그러면서 끓거든요. 그러면 간 한번 보시고 간이 맞는지. 설탕 조금 더 넣어야 돼. 제가 느꼈던 거는 설탕 더 넣어야 돼. 이 정도 넣고, 아까 1티스푼 넣었잖아요. 1티스푼의 설탕을 넣었는데 2분의 1 tablespoon으로 정정하겠습니다. 이 상태에 야채 익히지 마시고 이 상태로 그냥 비비셔도 돼요. 그냥 비비셔도 되는데, 그러면은 국물도 잘 묻고 할 건데 약간의 점성을 주기 위해서 저는 이거 전분물, 전분이랑 물이랑 1대1로 타시면 돼요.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저 이거 다 안 넣을 거고, 이거는 카운트하는 게 힘들어. 물 1티스푼, 전분 1티스푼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 정도, 요렇게. 여기서 그냥 불 끄시면 됩니다. 이제 끝. 어디 먹어볼까? 불맛도 어느 정도 있고 맛있네. 맛있고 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뭐 좀 비슷해요. 자, 담아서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거기서 제가 참기름이랑 화유가 넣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왜 야끼우동이고 볶음면이라면서 왜 여기다 면 넣고 안 볶아줘? 거기가 그렇게 그냥 면 따로 주던데? 담아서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뭐 면은 당연히 그냥 저는 냉동면 사용했고, 이게 이렇게 해서 주고 비벼 먹더라고요. 뭐 중국집 그릇 같은 거를 쓰고 싶었는데 접시는 없더라고요, 집에. 그래서 보통은 그냥 있는 걸로 돌립니다. 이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접시 같은 거 이렇게 쓰다 보면은 안 쓰는 것도 있는데 되게 짐이 많아져, 찬장에. 너무 힘들어. 색깔 좋고 뭐 점도도 좋고 대충 이렇게 슬슬 비볐는데도 면에 소스 잘 묻어나오니까 좋고요. 물론 이거를 전분질 같은 걸 귀찮아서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요. 그럼 나름대로 국물 있는 게 이 면이 국물에 잘 묻고 뭐 먹기도 하고 뭐 이런 식이 돼가지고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저는 오히려 지금 양파가 거기서 준 거보다 한 2배는 더 익었어요. 양파가 아예 살아있는 생양파 같은 느낌이었는데, 그리고 처음에 아까 전에 볶을 때 그렇게 알려드릴 걸 그랬나봐. 영상 다시 찍는 건 당연히 할 수가 없는 거고 하고 싶지도 않고, 간장이랑 마늘 볶을 때 그거 먼저 하지 말고 그냥 야채 다 넣고 간장 넣고 마늘 넣고 이거 다 해가지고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지금 말씀으로 드릴게요. 그거 따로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불맛은 집에서 그런 식으로는 내기가 조금 힘들거든. 사실 그게 불맛이라 그러면은 거짓말쟁이거든. 그 불맛 안 나 그렇게 해서는. 일단 한 입을 먹어보고 맛은 있어. 내가 방금 전에 먹어봤거든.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몰라, 나는 내가 입맛이 원래 제가 똥입이거든요. 뭐 잘 알겠냐면은 맛이 되게 비슷합니다. 상당히 비슷해요. 싱크로율까지는 말씀 안 드릴게. 근데 비슷해. 맛있네요. 그때도 이거 먹으면서 아, 내가 배만 안 불렀으면 면 빨리 건져 먹고 여기다 밥 한 공기 시켜갖고 비벼 먹고 싶다 그 생각했거든요. 요걸 그대로 해가지고 밥 위에다 얹으면 중화비빔밥 되는 거죠. 맛있어. 한쪽에다가 참기름만 살짝 넣고, 원래 중화요리에서도 저희가 이 참기름을 꽤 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요리에서도 그렇고 잡탕밥 이런 것도 그렇고 참기름을 좀 쓰는 편이야. 한번 참기름 넣은 쪽으로. 고소하죠. 훨씬 더 고소한데 조금 넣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넣어야 돼. 많이 넣으면 안 되고. 근데 여기다가 약간 불맛까지 느끼고 싶다. 그럼 저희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요. 불맛 기름 있죠? 이런 거 있잖아요. 불맛 기름 살짝 섞어서. 근데 진짜 맛있다. 농담 아니고 맛있네. 왜 이렇게 맛있냐?
참기름이든 화유든 넣는 게 더 맛있다가 아니고 이미 맛은 있는데 색깔을 내준다? 나의 색깔은 참기름이냐? 뭐 불맛기름이냐? 난 불맛이 좋으면 그런 거 넣으면 되는 거고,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거지. 막 불맛기름이 아무래도 이런 거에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있으시면은 뭐 사용하셔도 되고 없으면은 굳이 안 넣어도 돼. 이미 맛있어, 소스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 건 뭐냐면 굴소스하고 그런 맛이에요. 설탕이랑. 저는 되게 좋아하는 맛이고 너무 좋아요. 뭐 맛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느꼈을 때 와, 입에서 쫙 붙는 그 맛있다는 그 치킨 파우더를 좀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 조미료의 노예 같은 입맛이잖아요. 치킨 파우더 같은 걸 조금 넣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냥 이대로 맛있으니까 이대로 한번 해보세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괜찮네. 그리고 간단해요. 그죠? 해보세요. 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저한테 소자본으로 창업하는 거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석 같은 브랜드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뭐 저도 당연히 돈 조금 벌라고 하는 거지만 그거보다 여기저기 눈탱이 맞지 마시고, 현재 매장 20개 정도 나가 있고 창업 비용은 배달만 전문으로 해가지고 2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증명할 수 있는 데이터로는 20개 매출 평균이 4천만 원이 좀 넘고요. 제일 잘 되는 데는 7,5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배달만 해서. 그런 거 혹시 찾고 계신다면은 여기 지금 자막이나 제 고정 댓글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제 전화번호하고 제 거 펜딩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전화하셔도 되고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